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우동 아파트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건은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우동 소재 도시철도 이 호선 동백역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본건의 주위 일대는 아파트 단지 및 단지 내 상가, 주거용 오피스텔, 숙박시설, 근린생활시설, 공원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고 인근의 시내버스 정류장 및 도시철도역이 소재하여 제반 교통 상황 보통입니다. 부산 동부지원 임의 이천이십사 타경 일공칠팔육팔 아파트 경매정보입니다. 소재지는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우동 칠백칠십칠 번지 해운대한신휴플러스 일 동 십팔 층입니다. 감정평가 금액은 칠억 구천칠백만 원입니다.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구일, 청구 금액은 삼천사백팔십일만 팔천육백이십 원입니다. 건물 면적은 팔십사 점 팔육 제곱미터, 이십오 점 육칠 평, 대지 면적은 십오 점 삼 제곱미터, 사 점 육이 평입니다. 일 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인 오억 오천칠백구십만 원이며 팔월 사일 오전 열 시 제이백삼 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. 감정평가 금액 중 토지감정가는 이억 삼천구백십만 원으로 삼십 퍼센트 비율, 건물감정가는 오억 오천칠백구십만 원으로 칠십 퍼센트 비율입니다. 일반 상업지역, 지역특화발전특구, 지구단위계획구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. 위생 및 급배수, 난방, 승강기, 옥내소화전, 화재탐지 및 경보설비, 공동현관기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. 단지 내 진입로 및 가로망 정비되어 있으며 주차장 시설 갖추고 있습니다. 입주년도 이천십사 년 유월, 총 한 개 동 총 이백사십 세대의 계단식 구조 아파트이며 총 주차 대수는 이백칠십 대, 세대당 일 점 일이 대입니다. 난방은 도시가스 개별 난방입니다. 내부 구조는 방 삼, 욕실 이, 주방 및 식당, 거실, 드레스룸, 발코니 등입니다. 공급면적 백이십일 점 육이 제곱미터 중 전용 면적은 팔십사 점 팔칠 제곱미터, 전용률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세대입니다. 임차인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